안녕하세요, 몽피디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집에서 셀프 미용들 많이들 하시죠? 근데 셀프 미용을 하다가 간혹 상처가 제일 많이 나게끔 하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쪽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의 주제로 얘기하자면 그 부분에 대해서 보다 더 안전하고 집에서 쉽게 접하실 수 있는 요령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자리 한번 이동해서 어떠한 보정 방법이 있고 어떻게 하면 손쉽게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고 쉽게 상처 안 나게 미용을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신다고 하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일단은 겨드랑이를 밀 때 보편적으로 이 아이에 대해서 관절을 그렇게 많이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아래로 위에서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부분들이 대부분이고, 여기 아래쪽은 이런 식으로 클리핑을 한다던가 역으로 올린다던가 하시는 부분들이 꽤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보편적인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일반 분들이라든가 경험이 많이 없으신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다가 이런 데에 많이 상처를 내세요. 왜? 꼼꼼하게 하려고 자기도 모르게 날을 세운다던가, 솔직히 살집이 미세하기 때문에 올리는 부분에서 순간적으로 찝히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방금 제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참고를 많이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아가를 이렇게 편안하게 눕혀주면서 가슴을 한 번씩 만져주면서 안정을 취해주면 이 친구가 그렇게 버둥버둥 된다던가 힘들게 움직이는 부분이 상당히 좀 줄어듭니다. 그리고 왼손은 이 아이가 편하게 있을 수 있게끔 살포시 파지를 해주시면 여긴 뒷발이라든가 그런 데에 대해서 많은 거부감이 없어요. 그리고 편하게 누워 있게끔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왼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당겨 주시면서 천천히 가면 되겠죠. 자, 그럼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물론 힘을 빼시고 날도 세우시는 것보다 이렇게 눕혀서 해야지 사고 날 확률이 적어요. 자, 천천히. 그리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 이 살이 올라와요. 이걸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리면은 올라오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손쉽게.
이, 이렇게 하면서도 팁을 주자면, 날을 꼭 세우고 촘촘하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하려다가 꼭 상처를 내실 수가 있어요. 이 안쪽에 있는 살 같은 경우에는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올라와요. 천천히. 거부감 없이. 그러면 누워있는 상태에서 왼손으로 이렇게 보정을 하고 있고, 이걸 이런 식으로 왼손가락으로 당겨주기 때문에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무리하게 관절을 올렸을 때 싫어한다던가 살을 씹힌다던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줄어들고, 이렇게 평평하게 했을 때 겨드랑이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날은 방금과 같이 절대 세우시지 마시고 이렇게 보시면 천천히 이렇게 해도 잘 밀려요. 어때요? 반대쪽도 똑같습니다. 왼, 이제 여기는 반대편 방향으로 했을 때는 손 방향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왼손으로 이렇게 아까 전같이 당겨주시면서 오른손으로 눌러주시고 차분하게 배를 마사지 해주듯이, 힘으로 누르시면 안 돼요. 방금과 같이 왼손을 이렇게 당겨주시고, 눕혀서 하시면 일반 분들이라든가 초보분들도 손쉽게 집에서 셀프 미용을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 초보 미용사분들도 강아지가 데미지 입거나 스트레스를 받는다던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상처가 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미연에 방지하실 수 있어요. 여기 안쪽에 들어간 건 이렇게 당기셔도 나오고 이렇게 하셔도 나와요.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럴 때 다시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구석구석 깨끗하게 겨드랑이에 있는 잔털이 정리가 돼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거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내리셔도 어때요? 내려오죠? 내려오면 그때도 이렇게 하시면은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됩니다. 어때요? 손쉽게 깨끗하게 됐고 이 아이에 대해서 관절 무리도 없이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친구가 편한 자세로 하려면은 이만큼 올리고 제가 그만큼 들어가서 고정을 하고 왼손을 당겨서 하시면 돼요. 근데 무리하게 내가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만큼 숙이시면 되는데, 왼 이제 이 아이의 발을 너무 과하게 올리면 관절이 아프겠죠. 이렇게 서 있을 때 조금만 올리고 내가 볼 수 있게끔 그냥 그렇게 숙이시면 돼요. 근데 보이지 않는다고 이 아이의 관절을 너무 심하게 과다하게 올린다고 하면 이 친구는 아프니까 거부를 하게 되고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발도 잘 안 주려고 하고요. 음, 방금과 같은 자세나 이렇게 서서 했을 때도 무리하게 올리지 마시고 이 아이가 충분히 스트레스 안 받게끔 어느 정도 선에서만 최소한대로 올려준 다음에, 방금도 얘기했지만 미용사가 편한 자세가 아니고 이 친구들의 편한 자세로 맞춰주면서 하시면 손쉽게 상처 안 나고 간단하면서 짧은 시간 내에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아이, 여자아이 조금씩 틀리겠지만, 어, 위생미용 중에 생식기 아니면은, 어, 시야를 했을 때 배에 묻은 경우도 간혹 있고, 엉덩이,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 시를 했는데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털이 간혹 오줌에 오염이 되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고착이 되고 많이 지저분해질 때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일단은 이 친구는 남자아이예요. 요령은 똑같은데요. 이렇게 발을 들었을 때 여기 있는 생식기나 시야를 했을 때 이런 데가 많이 묻어요. 그리고 굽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런 거를 주의하시려면 여기를 이제 오염이 되지 않게끔 그렇게 클리핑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세요. 이것도 이 친구가 힘들지 않게끔 확 올리시는 것보다 비스듬하게 이렇게 해서 이 친구가 저를 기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 똑같이 가시면 돼요. 여기서 팁은 분명히 날을 세우지 마시고 힘을 빼시면서 하시는 게 팁이라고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럼 날을 절대 세우지 마시고 힘 또한 무리하게 주지 마세요. 그리고 얘네들이 힘든 자세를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충분히 시야를 했을 때 배털이 묻지 않게끔 하시려면 그 정도 거리를 감안해 주시고 생식기나 배털 주위를 이렇게 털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때요? 나름 깔끔해졌죠? 이랬을 경우에도 위생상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경우에는 배꼽이나 배 쪽에 시야가 묻는 그런 현상이 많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한 달에 한 번씩만 케어나 관리를 해주셔도 도움이 꽤 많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사타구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천천히 힘을 빼시고 올렸을 때, 이렇게 들었을 때는 여기가 펴지거든요, 살이. 그러면 힘을 빼시고 그냥 천천히만 가도 자연스럽게 클리핑이 되면서 위생적으로도 하고 좀 쉽게 나가죠. 이거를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세우시도 하고 하면은 너무 빳빳하게 했을 때 이런 살들이 찝힐 수가 있어요. 그냥 힘을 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천천히 가시면 자연스럽게 털이 밀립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그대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낭심 부분이요. 여기는 발을 심하게 올리지 마시고 꼬리와 함께 살짝만 올려주시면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위생 케어가 가능하세요. 힘 빼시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서도 방금과 같이 얘기했지만 날을 세우지 않고 힘을 빼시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때요? 시간도 그렇게 오래 안 걸리고 간단하게 끝났죠? 한번 이걸 따라 하시고 하면 큰 위험 없고 부담도 없이 애 스트레스도 안 받으면서 안전하게 셀프 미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간혹 보시면은 또 여러분들이 하시다가 셀프 미용을 하다가 애로사항이 어떤 게 있는 거에 따라서 더 좋은 콘텐츠로 어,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